우리나라 사람 평균으로 남자가 한 7.4가 평균으로 잡히고 여자가 7.0에서 7.1 정도로 돼 있고, 실제 팔등신 비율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얼굴 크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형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얼굴형 아니면 원하는 얼굴상들이 있게 마련인데요. 아주 많이 가져오시는 사진은 그 당시에 가장 인기가 있는 연예인이 많습니다. 그래서 과거 같으면은 김태희, 김희선 이런 분들의 사진을 많이 가져오신 데 비해서 요즘 같으면 카리나, 고윤정 씨 뭐 이런 분들 얼굴들을 많이 가져오고 있고요. 많이 달라진 것 중에 하나는 예전에는 연예인 사진을 많이 가져왔는데요. 최근에는 본인의 사진을 포토샵한, 보정한 사진도 꽤 많이 가져옵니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다른 사람 사진을 가져오면 수술에 반영하는 정도가 굉장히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보정이 현실적인 정도 안에서만 이루어졌다면 본인의 얼굴을 보정한 사진은 수술할 때 도움이 훨씬 더 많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은 이제 저는 얼굴형 수술을 많이 하니까요. 저한테 오시는 대다수 분들이 바라는 게 이제 얼굴이 작아졌으면 좋겠다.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불만 중에 아주 상당수는 본인의 얼굴이 큰 것 같다. 이 두 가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얼굴의 크기에 굉장히 집착하는 모습을 많이 보고 있고요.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얼굴 크기에 대해서는 되게 재미있는 통계 자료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국가기술표준원이라는 국가기관에서 수년에 한 번씩 수천 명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전체 신체 사이즈를 잽니다. 그래서 얼굴의 길이를 재는 방법은 머리 끝에서부터 턱 끝까지 길이를 재는 머리 수직 길이가 일반적으로 쓰이는 방법입니다. 성인 남자의 평균 길이가 239mm, 성인 여자의 평균 길이는 221mm, 남녀 차이가 한 2cm 정도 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백분위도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기 사이즈를 재면 본인이 냉정하게 우리나라 국민 중에서 몇 퍼센트의 얼굴 크기가 <laughs> 들어가는지 알 수 있는데요. 평균 길이에서 10cm가 작아지면 작은 거 상위 10% 안에 들고요. 10cm가 커지면 큰 거 상위 10% 안에 듭니다. 사실은 얼굴 길이의 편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거고, 1cm면 평균에서 굉장히 작은 쪽으로 가기도 하고 1cm가 크면 평균에서 굉장히 큰 쪽으로 가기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실제로 얼굴 크기와 제일 관련이 많은 건 전체적인 비율이겠죠. 얼굴이 작으면 전체적인 신체 비율이 좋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신체 비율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팔등신이죠. 정수리에서 턱 끝까지의 길이의 8배가 키다. 우리나라 사람 평균으로 최근에 조사한 결과로는 남자가 한 7.4가 평균으로 잡히고 여자가 7.0에서 7.1 정도로 돼 있고, 이건 수십 년간에 걸쳐서 우리 국민들이 키가 커지고 얼굴이 좀 작아져서 등신이 옛날보다 한 0.5 정도 커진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팔등신이라는 게 실제 팔등신 비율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시대 때 이제 나온 건데, 그때도 사람들의 평균 비율은 7등신에 가까웠는데, 생각을 해보면은 애기들은 한 4등신 정도라고 하거든요. 성장을 하면서 키에서 얼굴이 차지하는 비율이 작아지면서 결국은 성장을 의미하고 성숙하다는 걸 의미하니까, 이게 점점점 비율이 작아지면 더 성숙한 부분을 뜻하는 게 아닐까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생각이고, 그래서 일반적인 성인의 평균인 7등신보다 아마 신은 8등신이지 않을까 하는 개념으로 이제 8등신의 의미가 많이 나왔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키에서 얼굴의 비율이 작은 거를 조금 더 우월하거나 성숙하거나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진 게 일반적인 의미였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얼굴 크기가 더 작은 거에 대해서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는 학문적 견해도 있습니다. 얼굴은 1cm가 작아지면 평균에서 상위 10% 안에 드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요. 윤곽하고 양악수술을 적절하게 해주면 1cm 이상 줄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나 눈, 코는 나쁘지 않은데 얼굴형만 안 좋았던 사람이면 얼굴형이 바뀌면 사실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실제로 아이돌 연습생을 한다든지 아니면 데뷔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기도 했고요. 그래서 얼굴의 크기가 변하는 부분이 수술로 이루어졌을 때는 사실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는 안면윤곽 수술이고 하나는 양악수술입니다. 그래서 안면윤곽 수술은 얼굴의 바깥선을 다듬고 줄이는 수술인데요. 광대나 턱이나 턱끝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더 두드러져서 특히 이제 땅콩처럼 울퉁불퉁한다든지 아니면 크기가 많이 크다는 느낌이 드는 경우에는 안면윤곽 수술로 줄여서 효과를 볼 수 있겠고요. 양악수술은 위턱과 아래턱의 위치를 바꾸는 수술인데, 크기와 관계된 부분에서 이제 대표적인 거는 약간 턱이 나온 주걱턱이 되는데요. 턱이 나와 있으면 실제 길이보다 훨씬 길어 보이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위턱과 아래턱을 적절한 위치로 넣어주게 되면 옆모습이 개선되면서 얼굴의 길이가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추천과 비추천을 떠나서 크기에 대해서 수술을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가 굉장히 바라고 있는 이 팔등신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존재한다기보다는 상상 속의 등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언론에서 정말 지극히 작은 몇몇 연예인 사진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또 실제로 요즘 이제 SNS도 발달하고 그런 사진들이 막 난무를 하다 보니까 정상 범주에 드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굉장히 뭔가 이상한 거 아닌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평균을 벗어난 범위 이상으로 본인의 상태에서 더 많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본인이 굉장히 이상하거나 많이 큰 건 아니니까요.
자기의 신체상에 대해서 너무 왜곡된 편견을 가지면 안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런 윤곽수술이나 양악수술로 얼굴 크기를 줄일 수 있는 건 분명히 맞지만 엄연히 한계가 존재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두상 자체를 줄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의 두드러진 부분을 줄여서 얼굴을 부드럽고 매끈하게 만들면서 동시에 작아지는 건 맞지만 그냥 얼굴의 크기를 이를테면 반쪽을 낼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데 대해서 너무 환상을 갖고 수술을 접근을 하면 만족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고, 또 안 되면 계속 되는 데까지 해보려고 하다가 중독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수술을 통해서 너무 많이 작아질 수 있다는 환상을 가지는 것도 경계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크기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작은 크기를 선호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을 많이 생각하게 되었고요. 미라는 거는 어떤 극단적에 있는 거를 예쁘다고 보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항상 조화와 균형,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너무 작아서 예쁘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적당한 크기, 적당한 비율, 조화가 잘 맞을 때 그게 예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너무 극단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게 예쁘다는 생각을 가지는 거에 대해서는 좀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가능한 한에서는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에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페이스라인 성형외과 원장 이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